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뉴진스 민지라고 합니다. 아니야, 내가 오늘 한번 열심히 해볼게.
선글라스 시점. 어, 어.
반, 한 스푼 반 넣어야겠다.
어, 이걸로 해.
좋아요. 스타일대로 만들.
예뻐요. jeans, 뉴진스 붙여볼 거예요.
서로 말 따라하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특히 우리 막내가 우리를 엄청 따라하고 말투도 재밌게 하는.
일단 해본 적이 없어서 안전하게 한 개를 걸겠습니다. 오, 안녕. Oh my god, sunny. Oh my god.
오엠지.
저희 오늘 첫 음방이에요. 저 왜 속삭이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러고 싶었어요. 오늘 다들 토끼 목걸이 했거든요. 근데 이 춤추면서 토끼 목걸이가 너무 신나가지고 이렇게 달랑달랑거리거든요. 그래서 이 소리가 이게 마이크에 들어갈까봐 이렇게 고정해놨어요. 뿅! 하고 오늘 개구리 반지! 개구리 반지! 이거는 혜린이고 히히! 이거는 지연.
오늘은 좀 되게 화려한 반지 꼈어요. 그 Jawbreaker 사탕 아시, 아시나요? 그리고 원래 개구리 꼈는데 오늘 곰돌이 꼈어요. 그래서 민지 어떤 별명이 지었는데 저 까먹었어요. 오늘 별 파티요, 제 얼굴. 별 파티. Shooting star. And then 모자 and 오늘도 얘도 왔어요. 얘 왔어요. 오늘 저희 다 엄청 힙한 터키들이에요. 뭔가 너무 귀엽지 않아요? 저희 디토 사녹 때 버니즈분들 그 응원법 해주셨는데 처음 실제로 듣는 거라 거여서 되게 되게 기분이 되게 이상했어요. 저희가 그 응원법 짰잖아요, 저희가. 근데 그거 다 해주시고 계시는 걸 보고 듣고 되게 뭔가 네. <laughs> 딱 단어는 없어요. 근데 어, 저 오늘 너무 긴장됐어요. 저 왜 긴장됐었을까요? 무대를 할 때 이렇게 긴장되지 않은데 너무 긴장됐었어요. 저. 응. Show me your, your phone.
왜요?
너 자랑하고 싶다며.
아, 저 이거 그 제 핸드폰 배경화면인데 제가 그린 거예요. 게 뭐야 그 고양이와 토마토. 좀 잘 그린 것 같아서.
Inspiration?
어, I have I have no inspiration. Just my
Imagination.
우리 바나나 나눠 먹어. 저희 바나나 나눠 먹으러 갈 거예요.
바나나 먹어. 바나나 먹어.
바나나 나눠 먹으러 바나나.
바나나 먹어. 바나나 먹어.
그녀의 뒷모습. 귀엽네요. 오늘 막방 화이팅!
토마토를 하나 먹어볼까요? 슝, cheers. Wait, let me. 버니즈 분들 같이 드셔야 되잖아요. 냠냠냠냠냠. 구운 계란. 고구마. <laughs> 안 보인다. 그리고 사과도 있어요. 이건 먹다만 사과예요. 이거 아침에 제가 잘라서 반 먹었는데 반이 남아서 가져왔어요.
그냥 따뜻해.
큐리.
힘들어. 이치의 엄청난 충혈.
Do you want to check my dimple?
귀여워.
I love your dimple.
방금 뭐 한 거지?
Your dimples are so cute. I want dimples. Give me them dimples. Shine. <laughs> 이상해 보여.
토끼들. 저희 할 게 있어요.
네, 이거는 이제 오픈해. 오픈해야 돼요.
I our rings. You guys remember these rings?
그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악력 키우는 운동기계.
하나, 둘, 셋.
저희 오늘 데뷔 초반 옷을 입었거든요.
키 부르겠습니다. 식사는 없어.
또 배고파도 이렇게 저희를 위해 이런 풍선들을 준비해 주셨는데 사실 저희는 옆방에서 헤매 준비를 하거든요. 그래서 계속 옆방에 있었는데 이거 있는 줄 몰랐어요. 근데 너무 귀여워서 제가 찍고 싶었어요. 이거 으, 엄청 거대한 뉴진스 풍선. It's a balloon bouquet. Balloon bouquet. 이것도 가장 귀여운 음, 토끼 풍선.
저희 이번 컴백은 컴, 컴백은 어, 춤들은 약간 좀 더 힙합 위주인 춤들이거든요.
하면은 이 절이 끝나.
할 수 있는 약간
네. 근데 마지막에 들어와서 거의 놀다가 리드 타는 거밖에 없어요.
쿨, 아, 뭐라고 해야 되지? 약간 되게 swag 같은 동작들 많이 하고.
오케이, 됐나요?
뉴진스 Supernatural 뮤비 전 연습 끝.
이미 빨, 빨아야 되는 그런 거 있어.
Wow, look how green it looks on camera.
Is that a 청포도?
Mm-hmm. 휴지입니다. 땀이 너무 많이 나서 껴놨어요.
고정 칠십.
모자를 포기할 수 없다. 오늘도 화이팅!
어때? 기분이 어때? 오늘은 너의 생일이고 케이크는 초코 체리 케이크 어때?
안녕하세요. 끝났어요. 말도 안 돼요.
안녕하세요. 했어요. 거기에다가 이 핀들까지 해서 조금 더 화려한 느낌. 이거 무비 때도 했어요. 근데 이게 신기한 게 유리로 만들어진 거라 이거 떨구면 큰일 나요. 왔어요.
제가 아이디어 냈어요.
어, 세트.
잠자리 들어갔다, 잠자리.
사실 미리 다 생각해놓고 있었거든요. 제 리얼 미션이 노래를 틀면 언니들이 듣고 올 텐데 민지 언니나 혜린이 언니일 것 같아요.
네. 저를 위한 저를 위한 고래. 큰 눈, 큰 포인트예요. 여러분, 오늘 좀 힘들으셨으면 저희랑 같이 있는 시간이 재밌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괜찮으셨는데 두통 들었으면 <laughs> 죄송합니다.
You're with NewJeans, phoning Pamani.
오늘도 즐거우셨나요? 저희와 함께 좋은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보이시나요? 안녕하세요. 오늘 일하러 왔어요. 촬영 말고 일하러 왔어요. 언니 도와주러. 오늘 언니 개인 촬영이거든요. 있어요. 음, 오징어 맛있다. 새우. 고양이가 오징어를 먹는다. 해산물은 맛있어.
근데 저, 저도 여기.
좀 좁을까요? 저 진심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좀 좁나? 아닌가? 이게 좀. 근데 운전할 땐 좀 가까워야 되잖아요.
It's a little while.